마더와이즈 지혜 여섯째 주 다섯째 날입니다. 어머니의 사역, 기도로 시작하기. 하늘에 계신 아버지, 이 시간 주님 앞에 잠잠히 거하며 저의 자녀들에 대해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기 원합니다. 성령을 통해 저에게 말씀해 주세요. 저의 어두웠던 영적 눈과 귀가 열려 주님의 말씀을 듣기 원합니다. 그래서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행하며 주님이 주시는 평안 가운데 거하게 해주세요. 외울 말씀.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신명기 6장 6, 7절. 중보자. 부모로서 자녀에게 줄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축복 가운데 하나는 중보기도다. 자녀를 위한 어머니의 기도에는 강력한 무언가가 있다. 우리는 왜 기도해야 할까? 우리 자녀를 노리는 원수가 있기 때문이다. 에덴 동산에서 인간이 타락한 직후 하나님은 전쟁을 선포하셨다. 바로 하와의 경건한 후손들과 사탄의 전쟁이었다. 여자의 씨에서 난 사람, 즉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사탄의 머리에 치명타를 입힐 것이고 사탄은 그리스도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다. 사탄의 적은 주 예수 그리스도와 그리스도께 속한 모든 사람이다. 사탄은 경건한 우리 자녀들을 향한 한 가지 목표를 가지고 있다. 사탄의 계획은 우리 자녀들을 세 갈래로 공격하는 것이었다. 훔치고 죽이고 파괴하는 것이다. 이 계획은 에덴 동산 이후 변함없이 지속되고 있으며 요한계시록까지 계속 이어지고 있다. 사탄의 계획은 처음부터 지금까지 계속해서 경건한 후손들을 바로 삼켜버리는 것이었다. 사탄은 가인, 바로, 헤롯, 히틀러 등을 통해 아브라함의 경건한 후손들을 파멸시키려고 노력했다. 사탄의 이러한 계획은 아브라함의 영적인 계승자인 우리의 경건한 후손들에게도 여전히 동일하다. 사탄의 적인 여성에 대해 살펴보자. 창세기 3장 20절을 읽으라. 아담이 그의 아내의 이름을 하와라 불렀으니 그는 모든 산자의 어머니가 됨이더라. 하와는 생명을 주는 자라는 뜻이다. 이 말을 요한복음 10장 10절에 사탄에 대한 묘사와 비교해보라. 사탄은 생명을 파괴하는 자다. 사탄은 마약과 술, 집단폭력, 온갖 성병을 가져오는 방탕한 성관계 등을 이용해서 경건한 후손이 될 가능성을 없애고 파괴하려 한다.
그리스도인 부모의 자녀들도 예외는 아니다. 사탄은 우리 아이들을 삼키려고 호시탐탐 노리고 있다. 사탄은 학교에서 가르치는 세속적 인본주의를 이용하고 아동의 권리를 악용하여 부모와 자녀 사이를 갈라놓고 부모를 고소하게 하는 등 가정의 기반을 흔들고 있다. 자녀들은 방치되고 있으며 놀랄 만큼 많은 어린이가 학대당하고 있다. 방과 후에도 긴 시간 동안 홀로 남겨지는 아이들이 점점 늘고 있다. 아이들의 삶을 지켜주기 위해 우리는 무엇을 할 수 있을까? 우리가 자녀들을 향한 원수의 계획을 좌절시킬 수 있을까? 먼저 어린 자녀를 보호하기 위한 두 어머니의 계획을 살펴보자. 요게벳과 모세 이야기를 기억하는가? 먼저 요게벳은 위험에서 보호하기 위해 모세를 숨겨서 키웠다. 그런 방법으로 보호하기에는 아이가 너무 커버리자 아이를 계속 지켜볼 수 있는 가까운 곳에 두었다. 이것은 오늘날 어머니들에게도 적용할 수 있는 좋은 계획이라 생각한다. 자녀를 위험에서 보호할 수 있다. 자녀들이 어릴 때는 환경을 통제하는 게 가능하다. 아이를 신체적인 위험에서 지킬 수 있고 인본주의적 철학에 마음을 빼앗기지 않도록 보호할 수도 있다. 어떤 텔레비전 프로그램과 영화가 있는지 그리 신경 쓰지 않아도 된다. 아이들이 부모의 보호를 지속적으로 받지 않아도 될 만큼 자라면 한 발 물러선 곳에서 아이들을 지켜볼 수 있다. 엄마라면 아이들이 어떤 사람들과 어울리는지 살펴보고 싶을 것이다. 아이들이 밤에 친구들과 어디에서 시간을 보내는지 확인하는 것은 부모의 책임이다. 자녀를 양육하는 내 기준이 확고하다고 해도 다른 부모들마저 동일한 기준을 갖고 있지는 않기 때문이다. 아이들이 컴퓨터 앞에 앉아 있을 때는 더 잘 살펴보아야 한다. 인터넷에는 순진한 아이와 10대를 노리는 소아성애자들이 도사리고 있다. 아이들을 보호하기 위해 유해 사이트를 걸러내는 프로그램도 당연히 설치해야 하지만 부모가 아이들이 방문하는 사이트들을 적극적으로 살피고 지도하는 것이 반드시 필요하다. 유해 사이트를 걸러주는 프로그램이 모든 범죄자를 다 막아내지는 못하기 때문이다. 심지어 우리는 자녀의 마음에 영향을 미치는 선생님들도 매우 신중하게 지켜보아야 한다. 하나님은 엄마들에게 어린 자녀를 보호하는 본능을 심어 놓으셨다. 그 본능에 충실하라. 자녀를 위험에서 구해낼 수 있다. 마리아와 요셉은 위험이 다가오고 있음을 경고하는 꿈을 꾸자마자 즉시 아기 예수를 데리고 그 위험한 상황을 떠났다.
그들은 천사가 이야기해준 그 일이 실제로 일어나는지 보려고 기다리지 않았다. 온 인류에게 미칠 영향을 생각하고 한 행동은 아니었다. 그저 자신들의 아기를 위한 일이었다. 그들은 아기를 데리고 황급히 그 위험한 상황에서 벗어났다. 어머니들이여, 혹시 마음이 불편하고 양심에 꺼려지는 상황이 있다면 그곳에서 자녀를 데리고 나오라. 우리 딸아이 하나가 4학년 때 하루는 학교에서 돌아오더니 소파에 웅크리고 앉았다. 가서 살펴보니 몸을 웅크린 채 훌쩍거리고 있었다. 어디가 아프냐고 물어보는 나에게 딸은 이렇게 대답했다. 아니, 아프지 않아요. 그리고 무슨 일인지 말 못해요. 선생님이 부모님께 말씀드리지 말라고 하셨어요. 머릿속에 엄마의 직감이 발동하기 시작했다. 나는 뭔가 크게 잘못되고 있다는 것을 알았다. 엄마에게는 마음속에 있는 무슨 이야기라도 다 해도 된다고 아이를 타일렀다. 마침내 딸은 학교에서 아이들의 이야기라는 책을 읽었다고 자초지종을 털어놓기 시작했다. 그 책에는 하나님은 없고 기도해도 소용없다고 쓰여 있었어요. 라며 아이는 눈물을 뚝뚝 흘렸다. 나는 하나님과 기도에 대해 지금까지 배운 것은 모두 사실이고 그것이 진리라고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었다. 그리고 같은 문제의식을 가진 다른 부모들과 선생님을 면담하러 갔다. 감사하게도 그 책은 더 이상 수업 교재로 사용되지 않았다. 그러나 남편과 나는 즉각 주님께 기도하기 시작했다. 이번 한 번으로 끝날 것 같지 않을 이 문제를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할지 길을 알려달라고 주님께 여쭤보았다. 우리는 아이들을 보낼 학교를 놓고 기도하기 시작했다. 당시 우리가 살던 도시에는 교육적 환경이 우수한 기독교 학교가 없었고 나는 홈스쿨링에 대해서도 그리 익숙하지 않던 터였다. 하나님이 우리 아이들의 마음을 지켜주시기 위해 어떤 길을 예비하고 계실지 상상도 할 수 없었다. 믿기 어렵겠지만 우리가 기도를 시작한 지 5개월 만에 남편은 훌륭한 기독교 학교가 많은 휴스턴으로 전근을 가게 되었다. 첫째와 둘째 딸은 한 학기가 끝나기 전에 학교에 등록할 수 있었다. 또한 나는 홈스쿨링에 대해서도 배우게 되어 그 다음 해에 막내딸과 홈스쿨링을 시작했다. 자녀를 위해 성경 말씀으로 기도할 수 있다. 욥은 가족을 위해 사탄이 공격할 수 없는 보호의 울타리를 쳐달라고 기도했다. 우리도 가족 주변에 이런 보호의 울타리를 쳐주시도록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다.
딸이나 아들을 위해 하나님의 말씀으로 기도하는 것은 엄마로서 자녀에게 줄 수 있는 가장 강력한 형태의 보호 방법이다. 말씀으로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하는 것이다. 이제 자녀들을 위해 기도할 수 있는 말씀 기도 목록을 나누고자 한다. 사위와 손자들이 있다면 이들을 위한 기도도 잊지 마라. 우리 부부는 몇 년 전 누군가가 나눠준 이 기도 방법을 통해 아이들 각자의 삶에서 이 기도들에 계속해서 응답하신 하나님을 경험했다. 1. 어릴 때부터 그리스도를 구주로 알 수 있게 해주세요. 2. 죄를 미워할 수 있게 해주세요. 3. 죄를 지었을 때 말씀 안에서 죄를 깨닫게 해주세요. 4. 삶의 전 영역, 영적, 정서적, 신체적 영역에서 악한 자로부터 보호받게 해주세요. 5. 모든 대인관계에서 책임감 있게 행동하도록 해주세요. 6. 권위의 자리에 있는 분들을 존경하는 자들이 되게 해주세요. 7. 올바른 친구들을 사귀고자 하는 마음을 주시고 나쁜 친구들에게서 보호해주세요. 8. 잘못된 배우자를 만나지 않도록 지켜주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을 만나도록 보호해주세요. 9. 배우자는 물론 본인 자신도 결혼할 때까지 순결을 지킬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10. 모든 상황에서 하나님께서는 전적으로 순복하고 사탄에게는 적극적으로 맞서는 법을 배우게 해주세요. 11. 다른 마음을 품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께 온전히 헌신하도록 해주세요. 12. 자녀들 주위에 보호의 울타리를 쳐주셔서 나쁜 사람들과 어울리거나 나쁜 곳으로 가지 않도록 해주시고 나쁜 사람들이 아이들에게 접근하지 못하게 해주세요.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히라. 에베소서 6장 10절부터 17절을 읽고 아래 9절을 따라 아이를 위해 기도하라. 주님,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아이들에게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혀주세요. 이는 그 아이의 씨름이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자녀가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기를 기도합니다. 그러면 그는 악한 것들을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굳게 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자녀가 서서 진리로 허리띠를 띠고 의의 호심경을 붙이기를 원합니다. 주님, 자녀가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것으로 신을 신기 원합니다. 이 모든 것 위에 자녀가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로써 능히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하기를 기도합니다.
이제 주여, 자녀의 머리에 구원의 투구를 쓰고 자녀의 손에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갖게 해주세요. 성령 안에서 이 기도와 간구를 드립니다. 이 아이를 위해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녀들을 위해 이 모든 기도를 마쳤다면 이제 마음을 놓으라. 우리는 엄마로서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했다. 이제 우리 자녀는 하나님이 책임지신다. 이제 아이를 만드신 분의 손에 다시 돌려드렸음을 믿으라. 우리 자녀는 가장 안전한 곳에 있다. 좋은 어머니 팁. 인터넷은 자료 검색과 의사소통에 있어서 매우 유익한 도구다. 그러나 악한 의도를 가진 사람들과 연결될 수 있는 위험이 도사리고 있고 음란물과 쉽게 접촉할 수 있는 유혹의 공간이기도 하다. 부모들은 자녀가 컴퓨터를 사용하는 내내 공부하고 있다고 착각하기 쉽다. 어린 자녀나 10대 자녀가 적절한 제한 없이 인터넷을 사용하도록 방치하지 마라. 유괴와 폭력, 음란물에 노출되기 쉬운 위험한 도심에 아이를 혼자 내보내지 않듯이 인터넷 세계에 혼자 접근하도록 내버려 두지 마라. 자녀가 컴퓨터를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효과적인 방법 가운데 하나는 컴퓨터를 아이 방에 두지 않고 거실과 같은 공개된 자리에 두는 것이다.